행복은 멀리 어딘가에 있는 것 같다. 더 많은 돈, 더 좋은 집, 더 나은 조건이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라 믿었다. 그러나 정작 마음이 고요해지는 순간은 따뜻한 햇살 아래 걷거나 누군가의 웃는 얼굴을 볼 때이다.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도 편하게 웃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날, 사람들은 비로소 깨닫는다. 행복이란 거창한 성취가 아니라 작고 단순한 순간들 속에 깃든다는 사실을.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행복은 인간의 본성이며 작은 기쁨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지혜라고 했다. 그는 사람들에게 더 많이 가지려 하지 말고 이미 가진 것 속에서 기쁨을 찾으라 가르쳤다. 오늘 영상은 그의 가르침 안에 숨어있는 삶의 진짜 풍요를 되짚어 본다. 첫 번째, 행복은 거창하지 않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이 정도는 돼야 행복이지. 그러나 에피쿠로스는 정반대였다. 가장 훌륭한 쾌락은 가장 단순한 것이다. 그는 고기나 사치를 누리기보다 빵과 물만으로도 만족을 추구했다. 한 여성은 퇴직 후 늘 가던 고급 마트를 가지 않고 집 앞 재래시장을 다니기 시작했다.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이었지만 사람들과의 인사, 신선한 채소 한 줌에서 묘한 행복함을 느꼈다. 예전에는 더 비싼 것을 찾았지만 지금은 더 고마운 것을 바라본다. 행복은 크기나 가격이 아니라 느껴지는 순간에 달려있다. 단순해질 때 비로소 마음은 가볍고 단단해진다. 두 번째, 소유보다 감각이 중요하다. 사람들은 무언가를 가지면 행복할 거라 믿는다. 그러나 정작 가진 후의 감정은 오래가지 않는다. 에피쿠로스는 필요 없는 부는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든다고 했다. 그는 물건보다 감각, 즉 느끼는 기쁨을 중시했다. 어떤 이는 카페 창가에 앉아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햇살에 잠시 멈췄다. 예전에는 새 가방이나 시계가 기쁨이었지만 이젠 따스한 바람과 음악 한 곡에서 만족을 찾는다. 눈에 보이는 건 순간이지만 마음에 남는 건 감각이다. 소유는 끝없이 바뀌지만 감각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만할 수 있다. 진짜 행복은 물건에 있지 않다. 느낄 줄 아는 마음에 있다. 세 번째, 욕망을 줄이면 기쁨이 선명해진다.
행복은 늘 무언가를 더 채워야만 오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비워낼수록 진짜 기쁨이 드러난다. 에피쿠로스는 인간의 욕망을 두 가지로 나눴다. 자연적이며 필요한 욕망과 인위적이며 끝이 없는 욕망. 그는 말한다. 불필요한 욕망은 스스로를 고통에 던지는 일이다. 어떤 이는 오랜 시간 아파트 평수 넓히기에 몰두했다. 그러나 이사를 마치고 나서도 새 가구, 더 좋은 가전, 남들보다 앞선 물건들을 끊임없이 추구하며 살았다. 그러다 문득 낡은 탁자 하나 닦아놓고 그 위에 차를 올려놓는 평범한 순간에서 자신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다. 욕망을 좇는 삶은 끝이 없다. 채우는 만큼 공허는 따라온다. 하지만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면 작은 기쁨이 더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한다. 가장 좋은 삶은 가장 많은 것을 가진 삶이 아니라 가장 덜 바라는 삶이다. 네 번째, 단순한 식사가 큰 만족을 준다. 에피쿠로스는 호화로운 식사보다 빵과 물이 주는 기쁨을 더 소중히 여겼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을 먹는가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먹는가였다. 그는 제자들과 함께 소박한 음식을 나누며 이야기하고 웃는 순간에 삶의 본질이 있다고 믿었다. 한 남성은 퇴직 후 건강 문제로 식단을 대폭 줄였다. 예전엔 고기, 술, 기름진 음식이 빠지지 않았지만 지금은 삶은 감자와 된장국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맛이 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따뜻한 국물에서 안정을 느끼고 감자의 담백함에서 만족을 찾는다. 단순한 식사는 욕망을 다스린다. 과한 자극이 줄어들수록 감각은 더 섬세해지고 마음은 더 평온해진다. 진짜 풍요는 많이 먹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적게 먹어도 감사한 마음에 있다. 다섯 번째, 자연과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가장 단순한 움직임 안에 깊은 만족이 있다. 에피쿠로스는 자연 속에서 걷는 것을 영혼의 정화라 여겼다. 그는 친구들과 정원을 산책하며 사유와 웃음을 나누는 삶을 가장 풍요롭게 보았다.
사색과 감각이 동시에 깨어나는 순간은 언제나 자연 속에서 찾아온다고 믿었다. 어떤 이는 마음이 무너졌을 때 숲길을 매일 걸었다. 특별한 목적 없이 그저 바람과 햇살, 흙냄새를 느끼며 걷는 그 시간은 약이 아닌 평온이었다. 몸은 가벼워졌고 생각은 정리되었다. 무엇보다 마음이 다시 살아있다는 감각을 되찾을 수 있었다. 자연은 말이 없지만 그 침묵은 위로보다 깊다. 걷는다는 건 내면으로 천천히 돌아오는 일이다. 당신이 삶에서 너무 멀어졌을 때 자연은 다시 그 자리를 가르쳐준다. 여섯 번째, 없음보다 있음을 헤아려야 한다. 사람은 잃은 것엔 민감하면서도 이미 가진 것에는 무심하다. 에피쿠로스는 말했다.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면 무엇을 얻어도 행복해지지 못한다. 그에게 행복은 결핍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충족에서 태어나는 감정이었다. 한 남성은 병원에서 짧은 입원을 하며 늘 당연했던 일상의 소중함을 깨달았다. 스스로 걸을 수 있다는 것, 따뜻한 밥을 씹을 수 있다는 것, 누군가 안부를 묻는 전화 한 통까지 그 모든 것이 기적처럼 느껴졌다고 한다. 우리는 늘 없는 것에만 시선을 둔다. 그러나 삶을 바꾸는 감정은 이미 옆에 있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지금 이 자리, 당신 곁에 있는 것들부터 세어보아라. 감사는 행복의 조건이 아니라 행복을 열어주는 열쇠다. 일곱 번째, 지나간 과거는 되돌릴 수 없다. 사람은 종종 과거에 머문다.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미 끝난 일에 마음을 빼앗긴 채 지금을 허비하는 경우가 많다. 에피쿠로스는 말했다. 행복은 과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있다. 과거는 아무리 되짚어도 바뀌지 않고 바로잡을 수도 없다. 한 남성은 오랜 친구와의 다툼을 수년째 마음에 담고 있었다. 언젠가 풀릴 거라 기대했지만 상대는 먼저 연락하지 않았고 그는 계속 스스로를 괴롭혔다. 마침내 그는 이 감정은 내 몫이구나라는 걸 인정했다. 그 순간부터 그는 잊으려 애쓰는 대신 지금의 하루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삶은 과거가 아니라 오늘의 태도에서 다시 시작된다. 지나간 일에 얽매일수록 지금의 기쁨은 멀어진다. 지금을 살아야 지금의 행복도 따라온다.
여덟 번째, 지금 이 순간만이 당신 것이다. 사람은 어제를 후회하고 내일을 걱정하며 산다. 그러나 정작 소중한 지금은 그 사이에 흘려보내기 일쑤다. 에피쿠로스는 경고했다. 우리의 삶은 오직 현재뿐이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행복은 언제나 이 순간에만 머문다. 어떤 이는 정년 이후 이제 뭐하지란 허무 속에 있었다. 과거의 경력도 앞날의 계획도 공허하게 느껴졌다. 그러다 하루는 텃밭에서 자라는 상추를 보며 깨달았다. 지금 이걸 바라보는 이 시간이 내 인생의 전부구나. 그는 그날부터 하루를 있는 그대로 살기로 했다. 커피 한 잔, 창밖에 나무 흐르는 음악 한 곡을 있는 힘껏 누렸다. 과거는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없으며 현재만이 유일한 현실이다. 지금을 놓치면 삶 전체를 놓치는 것과 같다. 아홉 번째, 고요한 일상 속에도 감동은 있다. 사람들은 특별한 사건이나 성취를 통해 감동을 느끼려 한다. 그러나 삶의 진짜 감동은 그저 흐르는 평범한 순간 속에 깃들어 있다. 에피쿠로스는 자연의 리듬을 따르는 삶이 가장 충만한 삶이다라고 말했다. 즉, 격렬한 변화보다 고요한 흐름 속에 행복이 존재한다는 뜻이다. 한 남성은 은퇴 후 매일 똑같은 산책길이 지루했다. 하지만 어느 날 길가에 들꽃이 피어난 것을 보고 멈췄다. 햇살이 잎에 닿는 그 장면이 이상하리만큼 마음을 울렸다. 그 후 그는 같은 길에서도 늘 새로운 감정을 느꼈다. 감동은 특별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같은 풍경도 같은 하루도 당신의 시선이 달라지면 전혀 다른 이야기로 다가온다. 행복은 이벤트가 아니다. 그저 살아있음이 이미 하나의 완벽한 기적임을 느낄 수 있을 때 그 사람은 삶을 제대로 보고 있는 것이다. 열 번째, 적은 인연이 오히려 평화를 준다. 많은 사람과 어울리는 삶이 풍요롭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관계가 많을수록 그만큼 마음도 분주해진다. 에피쿠로스는 우정을 귀하게 여겼지만 진정한 친구 몇 명이면 충분하다고 보았다.
형식적인 인연보다는 진심이 오가는 사이가 마음을 가장 깊이 채운다고 여긴 것이다. 한 여성은 퇴직 후에도 매달 모임에 참석했다. 하지만 대화는 피곤했고 돌아오는 길엔 늘 공허했다. 그러다 조용히 연락을 줄이고 마음이 편한 몇 사람과만 연락했다. 그제야 진짜 관계의 쉼을 느낄 수 있었다. 수많은 만남보다 서너 명의 따뜻한 인연이 오히려 마음을 편안하게 만든다. 작지만 진실한 관계는 당신을 소란에서 지키고 혼자 있는 시간마저 풍요롭게 바꾼다. 11번째, 누군가의 미소가 하루를 밝힌다. 큰 성취나 특별한 일이 아니더라도 하루를 따뜻하게 만드는 순간이 있다. 그건 종종 예상치 못한 작은 친절에서 비롯된다. 에피쿠로스는 말했다. 진정한 기쁨은 크기보다 그 순간의 진심에 있다. 그는 진정한 행복이란 사람과의 소소한 교류 속에 자연스레 스며든다고 보았다. 한 남성은 아침마다 동네 빵집을 들른다. 그가 찾는 건 맛난 빵이 아니라 언제나 웃으며 인사해주는 직원의 밝은 얼굴이다. 그 미소 하나에 기분 좋은 하루가 시작된다. 행복은 어딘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어쩌면 지나가는 미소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에서 충분히 시작될 수 있다. 그걸 알아차릴 수 있는 감각이 곧 삶의 여유이자 진짜 기쁨이다. 12번째, 타인의 비교에서 벗어나야 한다. 행복을 찾는 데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비교이다. 남의 삶을 들여다볼수록 자신의 삶이 초라해 보인다. 에피쿠로스는 경고했다. 행복은 외부 기준이 아니라 내면의 만족에서 온다. 그는 비교가 욕망을 자극하고 욕망은 다시 불안과 결핍을 낳는다고 보았다. 한 여성은 SNS를 보며 누군가의 여행, 집, 외모에 자주 마음이 흔들렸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다. 남의 삶은 편집된 순간일 뿐 나의 일상은 있는 그대로의 전체라는 걸. 그 후엔 비교 대신 자신의 일상에 더 집중했다. 행복은 타인의 잣대에서 오지 않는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비로소 내 삶의 소중함이 보인다. 남보다 나은 삶이 아니라 어제보다 평온한 내가 진짜 잘 살고 있는 것이다.
13번째, 작은 감사가 마음을 살린다. 행복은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작은 감정에서 시작된다. 그 중에서도 감사는 가장 깊고 오래가는 기쁨의 뿌리다. 에피쿠로스는 강조했다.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자만이 진짜 부자다. 그는 만족의 기준을 미래나 남이 아닌 지금 이 순간의 자신에게 두었다. 어떤 이는 하루 일과 끝에 노트에 감사할 일을 세 가지씩 적었다. 따뜻한 날씨, 아내의 웃음, 좋은 잠자리 같은 소소한 것들이다. 처음엔 억지로 썼지만 한 달쯤 지나자 삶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 문제보다 기쁨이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이다. 감사는 사라진 것을 세지 않고 남아있는 것을 헤아리는 마음이다. 그 마음이 있을 때 행복은 언제든 되살아난다. 14번째, 반복되는 하루도 다르다. 일상이 반복되면 사람은 쉽게 무감각해진다. 그러나 같은 하루는 단 한 번도 존재한 적이 없다. 에피쿠로스는 삶을 관찰하는 철학자였다. 그는 삶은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새로워지는 것이다라 믿었다. 같은 아침 햇살도 같은 골목의 바람도 당신의 마음 상태에 따라 달리 느껴진다고 했다. 한 남성은 은퇴 후 매일 같은 공원을 걸었다. 처음엔 무료했지만 어느 날부터 새로 핀 꽃을 찾고 어린아이의 웃음을 듣고 하늘빛을 바라보는 일이 하루의 중심이 되었다. 그는 말했다. 같은 길인데 매일 다르게 걸었다. 삶은 반복이 아니라 발견이다. 우리가 낡게 느끼는 건 세상이 아니라 내 시선이 멈췄기 때문이다. 15번째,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사람은 늘 부족함을 세며 살아간다. 갖지 못한 것에 집중하면 지닌 것의 가치는 흐려진다. 에피쿠로스는 말했다. 행복은 가진 것을 얼마나 누리느냐에 달려있다. 그에게 진정한 부는 더 많이 갖는 데 있지 않았다. 지금 있는 것을 깊이 느끼고 충분히 감사할 때 비로소 마음은 넉넉해진다. 한 여성은 오랜 병간호 끝에 배우자를 떠나보냈다. 그 슬픔 속에서도 주변의 위로, 함께해준 친구, 따뜻한 햇살과 눈물 속의 미소에 감사를 배우게 되었다.
잃은 것보다 남아있는 것이 더 귀하다는 진심이 그를 살렸다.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다만 그 가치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할 뿐이다. 행복은 언제나 지금 이 자리에도 있다. 사람들은 말한다. 행복하게 살기가 너무 어렵다고. 그러나 에피쿠로스는 정반대의 말을 남겼다. 행복은 가장 가까운 곳에 있고 가장 단순한 것 속에 있다. 행복은 성취나 대단한 사건이 아니다. 삶이 고요해질 때, 마음이 작아질 때 비로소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이다. 당신이 찾는 기쁨은 먼 여행지에도 고가의 물건에도 없다. 지금 손에 쥔 따뜻한 차 한 잔, 곁에서 웃어주는 얼굴 하나, 걸어갈 수 있는 다리와 말할 수 있는 입술 속에 있다. 우리는 언제부턴가 더 가지는 것이 삶의 목적이라 믿어왔다. 그러나 철학은 말한다. 덜 갖는 법을 배울 때 비로소 충만한 삶이 시작된다고. 에피쿠로스의 철학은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는 말이 아니다. 있는 것을 알고 느끼고 누릴 줄 아는 태도를 가지라는 것이다. 당신이 오늘 눈을 뜨고 햇살을 맞이하고 누군가의 미소에 마음이 흔들린다면 그것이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이자 이미 충분한 행복의 조건이다. 기억하라. 기쁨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하루 속에 조용히 숨어 있다. 그것을 알아보는 눈, 그것에 감사하는 마음, 그것을 놓치지 않으려는 태도, 그것이야말로 철학이 가르쳐주는 진짜 삶의 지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